예쁘긴 해.
자기야 나 카리나가 이뻐 내가 이뻐?
어? 자기야, 뭐 찍어?
아 우리
뭐 찍는 거야?
아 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커플 같다.
아, 나 진짜 못하겠다.
어우 그냥 역겨웠다.
아, 나 못하겠어.
그리고 우리는 진짜는 아닌가 봐.
어, 어, 우리는 진짜 나 혼모노를 못 따라가고,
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딸 없어가지고 이렇게 데이트 나왔습니다.
어,
자기야 커피 맛있어?
응, 한 입 줘? 아, 씨발. 한 입 줄까?
나는 커피보단 너의 입술을 먹고 싶은 걸.
어, 씨발.
나도 소시적엔 이만했었는데 말이야.
아하, 알지.
왜 알죠? 너 안 나오지?
어.
어, 자기 나 올리브영 가야 돼.
뭐, 뭐, 화장품 떨어졌어?
가야 돼. 가야 돼.
어, 그래, 가자. 오빠가 사줄게.
깨울.
예쁘긴 해.
자기야 나 카리나가 이뻐 내가 이뻐?
어? 당연히 자기지. 당연히 자기가 이쁘지. 그게 맞냐?
자기야 왜 아까 딴 남자 왔어?
아, 좀 매력적이더라고.
그러면 내가 삐져 안 삐져?
삐지, 삐지지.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잘못했어. 씨발. 우리 컨셉 잘못 잡은 것 같아.
어? うまい. 바로 들어가.
한번 보자. 오.
부인샵이 있네. 어 이렇게 이렇게 좋은 미사 이렇게 좋은 곳이. 하이큐. 자 스포 갑니다. 야 곱창에 소주 때리면 진짜 개 맛있겠다 그냥.
인정. 오, 존나 잘생겼어.
나는
존나 잘생겼지. 단, 단단한 재밌어, 단단한.
주술회전 양지 인정? 아 이제 1화를 이제 제가 봤습니다.
어, 재밌어요.
지금 이제 오프, 오프라인 저장을 해놓고 계속 보고 있어요.
아, 연출이 죽이더라고.
그게 주술회전 그 이어서 이제 코믹 소년 만화 코믹 뭐지?
음, 음, 음. 점프?
점프 연재 중이더라고 하더라고.
아,
근데 워낙 주술회전 뭐 귀칼 이런 류 다 그냥 연출이 뛰어난 애니였어서 요즘은 연출이 안 뛰어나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.
네. 체인소맨.
아, 그건 저는 이제 체인소맨은 킥백이라는 노래 요네즈 켄시 그걸 더 인상 깊게 들었어요.
맞죠. 킥백 좋죠.
아멘. 아, 에이. 자기야, 우리 신혼집 사려면 이 그릇 다 필요하지 않을까?
그렇네. 요거 이쁘다, 앤틱하고.
그게 뭐야?
이거다. 어떻게?
10월 30, 아, 여기 있다.
뮤랑 뮤라고?
이건 뭐야?
지라치 이게 지라치고 세레비 이거는 수패신 그리고 얘- 이 지라치도 8기인가 그 잠깐 나왔었어.
아, 세레비. 세레비는 극장판. 별이야, 별?
음. 얘가 이제 소원 들어주는 그런 컨셉 별똥별 컨셉.
음, 이 세- 얘도 좀,
오 세레비가 이제 수패신이라서 예뻐요.
음, 이쁘네.
지라치도 볼까요? 다 예쁜데?
얜 노골.
노골 준기미완 경산이 없고
준기미완. 쟤 울어.
완벽하다 진짜.
오케이. 진짜 돈 쓰는 게 좀 버그긴 해.
나 처음 결제해봐 이런 거.
진짜 이거는
여자친구랑도 안 해봄. 좋네요. 생각보다 괜찮죠?
네.
귀엽고 좋네. 깍! 데이트 맞지?
씨발. 아, 아, 데이트, 데이트.
왜, 왜 게이 컨셉을 잡았죠, 우리?
어, 그게 남자 둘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음, 컨셉이 이렇게까지 멀리 와버렸는데, 어, 저희는 게이가 아니고요.
왔다, 이쁘노. <laughs> 자기야, 이건 뭘까?
여기 성인 용품점인 것 같은데 그런 걸 물어. 어허. 어, 자기 향수 냄새 좋다.
잘 보이려고 다 뿌리고 왔지.
씨발 게이 컨셉 존나 힘드네.
어, 좀 빡세긴 해.
어, 존나 힘드네. 씨. 콘돔은 필수. 자, 첫 곡은 제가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.
이터널 선샤인 보셨죠?
People on your stuff or the good flow, man. Who knows who's those close on all this plus? Yeah. 결국엔 난 변했지 이유는 없어 네가 그리운다 오늘 밤은 깨끗하게 Thank you. 저기요.
음.
나 티니핑 사줘.
시진핑? 아 근데 개구리 다 먹었다?
나도 먹었어.
근데 은근 뒷다리는 그래도 먹 맛있던데? 다리를
조금 비, 비리던데 근데? 약간 민물 흙내 나가지고.
얘 약한 거지.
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. 데이트하기 딱 좋네.
오늘의 저녁 메뉴는 뭡니까?
오늘은 텐동입니다. 그런데 이제
좋을 텐동 브레이크 타임이잖아요.
미안해요. 딴 거 먹.
사과해요 나한테.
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사과해요 나한테.
에이, 내가 담배 끊으라니까. 몸 걱정함, 어? 몸 아프면 내가 누가 수발해. 내가 수발하는 거 아니야. 저희 이제 미완 씨가 가죽공예 하시러 가기 때문에 제가 또 남편 데려다 주고 저는 이제 집에 혼자 쓸쓸히 가겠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예. 예. 예, 좋습니다. 뭐, 제가 쓸쓸한 건 아니니까요.
좋군요. 이게 만남은 여기까지인 걸로 하죠.
여기까지가
스크.
끝인가 보여.
예.
나는 이제 돌아서겠어.
스크.
아씨. 행동이 딱이었는데.
오늘 같이 데이트한 느낌.
아침으로.
어우. 오늘 밤은 이것.